자, 이번 시간은 배분 정렬 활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우리가 전에 정렬을 배울 때 양쪽 정렬, 왼쪽 정렬, 오른쪽, 가운데 정렬 이거 배웠는데요. 우리 글자 모양 대화 상자 들어갔을 때, 아, 문단 모양 대화 상자 들어갔을 때 여기에 배분 정렬이라는 게 더 있다 그랬어요. 자, 이거를 지금 표 같은 데서 쓰면 아주 좋아요. 자, 자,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 육십칠 페이지에 있는 결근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음. 자, 이 결근계에서 우리 뭐 결근계는 그냥 제목으로 쓴다 생각하시고요. 뭐 결, 띄고 띄고 뭐 근, 계. 자, 이런 식으로 해놓고 얘는 이제 가운데 정렬을 해놓으면 되겠죠. 그리고 요 밑에다가 그 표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줄수를 세어보니까 둘, 넷, 다섯 줄이고요. 칸은 많이 있는 칸을 쉬시고 나중에 병합을 하는 게, 합치는 게 더 쉬워요. 그래서 칸도 칸을 하나, 둘, 셋, 넷, 네 칸으로 보자는 거죠. 그래서 다섯 줄, 네 칸짜리 표를 한번 만들어 보죠. 자, 뭐 입력 탭에도 있었죠. 입력 탭에서 우리 표 위에 거 요 아이콘 눌러서 다섯 줄, 네 칸. 자, 글자처럼 취급할게요. 그 다음에 만들기. 자, 글씨를 쓰기 전에 미리 병합할 게 있으면 병합을 해놓고 쓰는 게 더 좋아요. 그래서 요 세 개가 병합이 돼 있죠, 메뉴에. 그래서 여기는 이따가 소속 부서를 쓸 것이고요. 블록 잡고 셀 합치기 M으로 할게요. 아니면 요거죠. 요거. 그래서 요거 쿵 눌러도 되고 M. 그 다음에 여기가 성명이 들어갈 자리고요. 밑에 요 세 칸도 블록 잡고 M 눌러주고요. 블록 잡고 요거 셀 합치기 얘 눌러줘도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너비를 조금 줄여볼까요? 자, 일단 글씨 먼저 쓰죠. 그래서 소속 부서. 자, 그래서 아래 방향키 눌러서 여기는 직위, 직위를 쓰는데 띄어쓰기 하지 마세요. 직위, 그 다음에 기간, 그 다음에 사유. 됐고요. 어휴, 합치기를 잘못했네요. 어, 이 밑에는 다 합쳐야겠네요. 블록 쫙 잡고요. M 눌러서 여기다가 밑에 위와 같은 사유 그 쓸 자리가 되겠죠. 그리고 여기는 성명, 성명도 띄어쓰기 하지 말고 이렇게. 음. 자, 이제 너비를 줄여 볼게요. 자, 블록 이렇게 잡고 컨트롤 키 누르고 쫙 왼쪽 키 쭉 누르세요. 그래서 한 적당히 한 요 정도 할까요? 자, 요 정도. 그 다음에 성명 부분 여기 클릭해서 얘도 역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쭉 해서 한 요 정도. 음.
자, 됐고요. 여기는 자, 위와 같은 사항 쓰는 거죠. 위와 같은 사유로 어, 결근계를 제출합니다. 그리고 엔터를 치는 거예요. 엔터 치고 한 줄 더 떨어졌네요. 엔터 한 번 더 치고 이십 띄고 띄고 년 띄고 두 칸 뛸까요? 월 띄고 띄고 일. 자, 그 다음에 여기 블록 이렇게 잡은 다음에 가운데 정렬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. 자, 높이 조정도 좀 보기 좋게 할까요? 블록 설정 다 하죠. 다 하고 아래 방향키로 쿡쿡 한 두 번 정도 누를까요? 음, 이렇게. 그 다음에 커서를 여기다 두고 얘를 글자처럼 취급해서 만들었으니까 커서가 여기 머물 거예요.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. 자, 됐어요. 이제 이제 요 부분을 처리하겠다는 거예요. 요 부분. 자, 블록 설정을 쭉 해놓고요. 자, 오른쪽 버튼, 여기서 커서 있을 때 오른쪽 버튼 누를 때는 요런 모양이면 안 되고 I자인 상태에서 자, 오른쪽 버튼 눌러서 문단 모양. 자, 이쪽으로 이렇게 문단 모양. 그 중에서 여기서 배분 정렬을 한번 쿡, 그리고 설정. 자, 어때요? 그러니까 이 열 너비에 맞게끔 글씨를 쫙 왼쪽과 오른쪽이 쭉 맞게 배분해서 글자를 이렇게 배치를 해주죠. 자, 성명 부분도 자, 커서를 놓고 에프 오 키 블록 잡아주고요. 어, 얘는 블록 없어도 되겠네요. 하나라. 이번엔 서식 탭에 한번 가볼게요. 자, 서식 탭. 서식 탭 가면 우리 기본 정렬보다는 여기 있는 것보다는 좀 더 많이 있죠. 그래서 요거네요. 그죠? 요거를 콕 눌러서 이렇게. 자, 얘를 늘려주면, 너비를 늘려주면 늘려준 만큼 글씨들이 더 벌어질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벌어지죠. 자, 이렇게 벌어지고요. 자, 여기 기간이 아니고 여기다 팩스를 썼을 때 이렇게 글자 수가 달랐을 때 더 좋아요. 자, 어때요? 이렇게. 얘는 네 글자, 얘는 두 글자, 세 글자인데요. 이렇게 배분 정렬을 해줘야 왼쪽과 오른쪽이 쫙 맞을 수가 있다는 거죠. 음, 이걸 띄어쓰기로 강제로 맞추다 보면 이, 이 정도는 괜찮아요. 네 글자, 두 글자, 한 글은. 근데 요거 맞추기는 좀 힘들죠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배분 정렬을 표에서 이제 활용하는 방법, 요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